안녕하십니까, 제주의 이영찬입니다. 9월 5일입니다. 금요일 제주 경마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첫째 주 경마가 왔습니다. 지난주부터 야간 경마가 실시가 되면서, 자, 9월달은 올 야간 경마예요. 자, 8시에 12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2시부터 8시까지고, 자, 토요일은 경주수가 또 달라졌습니다. 지난주에는 8개였지만 금주는 또 7개. 자, 출발 시간이 또 달라지면서, 자, 출발 시간이 12시 25분, 지난주와 똑같네요. 12시 25분인데, 자, 서울과 제주가 계속 교차가 되면서 그 점이 좀 달라진 점입니다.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하시고, 자, 최근 들어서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렸듯이, 자, 제주 경마는 지금 휴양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왜냐면 지금 출전 등록 순위가, 자, 휴양마 위주로 지금 출전 등록 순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꾸로 되어 있죠. 원래 경주 잘 뛰는 마필들 위주로, 자, 출전이 계속 되어야 되는데, 자, 좀 생각이 있는 건지 조금 수양마 위주로 해서 외부에서 훈련시켜 온 마필들이 지금 계속 때려 먹으면서 중배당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하면서 지금 경마를 풀어가는데, 지난주에도 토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점배당 아니면 그냥 고배당, 중고배당으로 터졌어요. 그만큼 어려운 제주 경마인데, 자, 이러다가 제주 경마장이 손님들이 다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이런 거를 좀 한번 개선을 좀 해주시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주도 8개의 경주가 펼쳐지고 있고, 지난주와 똑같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데, 자, 지난주 토요일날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경주 같은 경우에는 점배당 3.2배, 제가 사랑바람을 놓고, 자, 환희가 조금 늦을까봐 조금 좀 제꼈는데, 자, 3번 평화오름으로 주력했는데 평화오름이 좀 진로가 막히면서 조금 아쉬웠던 결과를 보였습니다. 자, 지금 체중이 찌면서 마필이 현장에서 보니까 너무나 달라진 모습이었는데 조금 아쉬웠던 자, 그런 주로를 보였고, 자, 이경주는 아예 보지 않았던 마필들, 우둠지와 대명, 그리고 휴양을 다녀온 대항현까지 들어오면서 자, 복승식이 211배, 쌍승식이 588배, 그리고 삼복승이 930배, 삼승이 8600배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런 점을 조금 아쉬운 그런 경주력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너무나 지금 얼토당토없이 터져가지고 자, 인기마들이 다 부러졌던 모습인데, 자, 이경주는 진짜 너무 어려웠던 하루 경주였고, 자, 3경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금촌 제일을 넣고 자, 2번 배당을 2번 장타공주를 갖고 갔는데 마지막으로 주행이 내측으로 조금 기대면서 자, 신수한테 덜미를 잡혔어요. 신수가 게이트의 외곽이고 늦은 전개를 펼친다는 점에서 조금 덜 봤는데 자, 3.8배라는 배당이 나왔고, 자, 4경주. 자, 4경주는 서풍질주의 중심으로 제가 질풍태양이 조금 전개가 좀 아쉬웠죠. 무슨 지존무상 그리고 서머루 같은 마필을 가져갔는데, 자, 청룡여제가 휴양 이후에 마필이 달라지면서 입상을 하면서 2.8배라는 자, 좋은 배당이 나왔고, 자, 5경주는 인기마 접전이었습니다. 1번 한라보배를 넣고 4번 천하독종과 3번 날려오라를 좀 갖고 갔고, 자, 3복승으로 6번 서부역을 가져갔는데, 자, 서부역을 또 3착하면서 자, 3복이 배당이 좀 짭짤했죠. 18.5배라는 좋은 배당이 나왔고, 자, 6경주가 추천경주로 잡았습니다. 제가 추천경주를 잡았는데, 자, 휴양을 다녀온 자, 인기마이지만 1번 최강여제가 자, 휴양 다녀와서 너무나 달라진 모습이었고, 자, 그리고 8번 청룡킨이 자, 매번 자, 순위가 꼴뚱꼴뚱꼴뚱 하다가 이번에 휴양을 다녀왔는데 주행이 내측으로 좀 기대지도 않고, 기대는 모습을 보였지만 역방향으로 강력하게 한번 훈련시켰어요. 훈련 때 보니까 힘이 차있던 모습인데, 자, 김홍건 기수가 저는 예상외로 전개를 좀 못 풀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계속 뒤로 빠지는지 좀 이해를 하지 않았고, 자, 5번마 전선마을을 제가 원효일 기수가 지금 기승시킨 후부터 주행이 똑바로 뛰면서 자, 비인기마이지만 터트릴 수가 있다. 제가 5번까지 불러드렸어요. 자, 복승식 25.3배, 쌍승식 32.9배, 3복승식 56배, 3쌍승식 354배라는 좋은 배당을 한번 적중을 해드렸어요. 자, 추천 경주에서 이런 적중을 하면서 자, 좋은 기운을 한번 받았고, 자, 7경주 때 많은 폭우가 쏟아지면서 좀 이하게 1번 슈퍼 대세가 들어오면서 제가 지리산의 완벽세대, 자, 지리산의 완벽세대를 주력 한 방으로 때렸는데, 자, 슈퍼 대세가 들어오면서 67배라는 좀 짭짤한 배당이 나오고, 자, 8경주가 지금 예상외의 결과가 지금 터져 나왔습니다. 가장 강력하게 팔렸던 5번마 폭풍일로가 무너졌고, 광해군, 자, 이 2배, 2.1배라는 배당이 부러지면서, 자, 폭풍일로가 부러졌고, 그리고 대성대왕이 승군전에 바로 또 입상을 하면서, 자, 35배라는 배당이 탔는데, 자, 폭풍일로가 원래 전력면에서는 저는 여기서 가장 앞서 있다고 이렇게 보았지만, 자, 현장에서 보니까 흉이도 좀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아무리 센 마필이라도 컨디션이 떨어지면 무너질 수 있다. 자, 여기서 한번 또 교훈을 얻었기 때문에 다음부터라도 경마팬 여러분들도 좀 컨디션이 떨어진다면, 외관으로 봐서 컨디션이 좀 떨어졌다면 좀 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주경마가 지난주 좀 배당이 조금 나왔던 모습이었고, 자, 군주도 지금 휴양말들이 워낙에 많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인기마에 명심하지 마시고, 자, 현장에 가서 좋은 마필들 위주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금요 경마 1경주부터 풀어가겠는데, 자, 오늘의 추천 경주는 5경주와 7경주, 추천을 5경주와 7경주로 잡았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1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마 800입니다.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지금 휴양을 다녀온 마필들이 워낙에 있고, 그것도 주행검사를 받고 휴양을 다녀온 마필들이 여러 두가 있기 때문에, 자, 그 점이 조금 고민이 되는 그런 경주예요. 자, 가장 인기를 끌 수 있는 거는 안쪽에 있는 4번마 날려 홈런입니다. 직전에 제가 조금 아쉬웠는데 백록체프를 놓고 날려 홈런과 대보, 그리고 많이 인기를 끌었던 마필들, 그런 위주로 한번 불었는데, 자, 날려 홈런이 선행을 잡고 마지막에 뒷심 부족으로 아쉬웠던 경주력을 보였지만, 자, 이번 훈련은, 자, 훈련자를 바꿨습니다. 16조 거의 조교팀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승부조인 조교팀장이 훈련을 시키면서 말을 바뀌었고, 자, 직전에 보다는 저는 좀 더 뛸 수 있는 여력, 자, 날렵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4번 날려 홈런, 자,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지금 뉴페이스맨이 늑대 여왕 자마로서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뉴페이스맨이 지금 훈련 때나 지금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훈련 때도 상당히 잘 딸렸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마필이 좀 더 기량을 좀 뽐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더라고요. 주행검사 때도 출발이 좋았고, 자, 그리고 뭐 드림명성, 자, 6조에 있는 드림명성과 병합을 할 때도 자, 상당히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이 마필도 앞선에 간다면 좀 더 뛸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6페이스맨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그리고 두 마필 있죠. 주행검사를 받고 휴양을 다녀온 마필. 자, 6번 거승태자와 7번 황골. 자, 거승태자는 혈통 기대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뭐 흥금 용사나 선복 타격 등 선복 여신 자마로서 체형도 상당히 큰데, 자, 5월 8일날 주행검사 때 본다면 마지막에 지구력이 조금 부족했던 모습을 보였지만, 자, 지금 휴양을 다녀왔어요. 그 5월 8일날 주행검사 받고 휴양을 다녀왔는데 마필이 좀 더 힘이 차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계속 꾸준하게 훈련을 시켜왔고 병합 시 탄력적인 걸음. 자, 어떤 마필로 했냐면 드림 뭐 히트라든가, 자, 웅진 영웅 등 그런 마필들과 병합할 때도 탄력적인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자, 이 마필 충분히 입상할 수 있는 전력이다. 자, 6번 거승태자 충분히 볼 수 있겠고, 7번 황골도 마찬가지입니다. 황골도 주행검사 때를 너무 여유있게 지금 주행검사를 받고 바로 또 휴양을 다녀와서 8월 13일날 들어왔고, 자, 이 마필이 자, 출발도 괜찮았고 뒷심도 상당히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충분히 게이트가 외곽을 맞아서 조금 관건일 뿐 충분히 힘을 발휘할 수 있다. 7번 황골도 이번 경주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거의 시네마 쪽으로 좀 위주로 보겠고, 뭐 10번마 천하태평 등도 자, 인기를 끌면서 들어올 수 있겠지만 저는 늦은 추입이기 때문에 조금 800m에서 불안한 인기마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랄리 홈런, 5번 6페이스맨, 6번 거승태자, 7번 황골까지 보는 제주 1경주였습니다. 자, 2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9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지금 자, 인기마 접전으로 볼 수 있는데, 자, 가장 관심 있게 보는 거는 안쪽에 있는 1번마 고속행진. 자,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었으나 제가 좀 늦은 주행을 할 수밖에 없다 하면서 고속행진을 좀 빼드렸는데, 자, 그때는 뭐 블랙비어드, 어마장녀, 황금전력 이 3두가 초반부터 치고 나가는 순발력이 워낙에 빨랐기 때문에 자, 주행이 조금 늦으면서 좀 아쉬웠던 결과를 보였습니다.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자, 12조 조교팀장님이 상당히 칼을 갈았습니다. 그만큼 칼을 갈면서 자, 자, 능력을 끄집어낼 수 있고, 자, 게이트까지 1번을 맞으면서 초반 전개 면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있기 때문에 1번 고속행진은 자, 이번 경주 중심권에 한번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후차권인데 3번마 동방여제가 지금 정명일 기수가 이틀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자, 김다영 기수로 바뀌었는데, 자, 마필은 매번 올라오는 걸음이 상당히 좋아요. 직전에도 자, 워낙에 센 레이스에서 걸렸던 것뿐이지 충분히 올라오는 걸음이 너무나 좋았고, 다만 김다영 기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언제 추입 시기를 마치느냐에 따라가 관건이고, 자, 그리고 5번마 금달란트가 지금 매번 출발이 불량하고 주행에 악벽을 부리고, 직전에 왜 주행검사를 받았냐면 능력 미달입니다. 능력 미달로 인해서 1분 11초대를 뛰면서 능력 미달로 자, 주행검사를 받았는데, 자, 주행검사 때 기록은 1분 06초대예요. 그만큼 기록이 또 많이 향상된 모습이기 때문에 자, 금달란트가 앞선에 나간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자, 7번 잘나가가 직전에도 선행을 뺏기고 자, 아쉽게 내측으로 기대면서 마지막 탄력적인 걸음이 죽었는데 그때 상대가 워낙에 강했다. 자, 이번에도 뭐 안쪽에 뚜렷하게 뭐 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선행을 잡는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7번 잘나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만 잡죠. 1번 고속행진을 놓고 3번 동방여제, 5번 금달란트, 7번 잘나가 등을 이렇게 보겠는데, 만약에 여기서 뭐 마필이 조금 안 좋다. 자, 휴양을 다녀온 6번 해인사가 자, 설량 지금 형제 맞서 활동 기대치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마필이 예시장에서 워낙에 좋다면 또 바꿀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 고속행진을 넣고 자, 추천하는 제주 2경주였습니다. 자, 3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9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순군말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 수밖에 없습니다. 3번마 블랙비어드. 자, 블랙비어드가 지금 자, 데뷔전 때는 내측으로 기대면서 무너졌던 그림이었지만 직전에는 11마친 차 대차라는 우승을 거두면서 지금 승부를 하였어요. 자, 그때도 1분 03초 7이라는 놀라운 기록으로 지금 우승을 하였는데, 자, 이 마필이 지금 안쪽에 2번 웅진영웅 등 자, 선행 경합이 상당히 치열할 것으로 보이지만, 자, 내측 기대, 주행만 내측 기대지 않는다면 충분히 뭐 선행을 안 가더라도 자, 충분히 능력을 끄집어낼 수 있는 마필이고, 자, 그리고 5번마 강한 댄서. 자, 강한 댄서가 지금 휴양을 다녀왔고 지금 출전을 하고 있어요. 자, 900m를 적응하였고, 이 마필이 하여가와 자, 지금 3등급에 뛰는, 2등급에 뛰는 하여가와 병합을 하는데도 충분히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하고요. 자, 외부에서 사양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충분히 지금 능력을 더 끄집어낼 수 있다. 저는 데뷔 직전 8월 9일 날 뛸 때보다는 더 컨디션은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8월 9일 아니라 7월 5일 날 때보다는 더 컨디션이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강한 댄서, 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승부마 3번, 5번 위주로 조금 보도록 하겠고, 자, 2번 웅진영웅이 많은 인기를 끌겠지만 이 마필이 직전에도 보니까 내측으로 좀 기대는 끼가 있었고 또 김한남 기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불안한 인기마로 보겠고, 자, 7번마 피지컬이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었으나 무너졌던 그림. 자, 이번 훈련 때는 자, 악벽을 부리지 않고 좀 더 뛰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고, 만약에 뭐 여기서 뭐 4번 볼트 여왕 등이 팔리겠지만 외곽에 있는 10번마 천산이 지금 안덕수 기수가 제주보유를 타지 않고 천산을 타면서 그만큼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천산도 자, 이번 경주 광품천리와 병합을 할 때도 충분히 자기 걸음을 보여줬던 말이기 때문에 10번 천산을 이번 경주 복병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번, 5번 위주로 자, 7번 피지컬과 10번 천산을 보는 제주 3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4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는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혼전도가 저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곽에 있는 9번마 호락과 10번 기찬이 지금 많은 인기를 끌겠지만 핸디 중량도 많이 올랐을 뿐 아니라 자, 전개면에서도 지금 조금 불안한 감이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자, 9번, 10번은 조금 불안하게 보도록 하겠고, 자, 4번 광품천리가 뭐 직전에도 제가 중심에 놓고 때렸어요. 그때도 전개면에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있다. 직전에도 선의권에서 우승을 거두면서 이 마필을 중심에 놓고 때렸는데, 자, 이번 훈련 때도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습니다. 충분히 또 앞선 선의권에 또 붙일 수 있는 그런 지금 전개 구도가 나오고, 자, 7번마 멋진 기상이 지금 휴양을 다녀왔는데 왜 휴양을 갔냐? 이 마필이 다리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휴양을 다녀왔는데, 이 마필이 다리 상태가 좋지 않아서 훈련 자체가 약하게 시켰던 말인데, 자, 휴양을 다녀온 후부터 다리 상태가 상당히 좋아졌고, 자, 이번 경주에서도 병합 훈련을 하는데 쭉쭉 뻗는 듯한 그런 모습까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떤 마필과 하냐면 뭐 명가장사 그리고 웅진영웅, 자, 웅진영웅하고 또 병합을 하는데도 자, 걸음이 너무나 좋아졌던 모습이었고, 다만 문제점은 58.5라는 높은 핸디를 짊어졌을 뿐 뭐 마필은 직전보다 많이 올라와 있다. 자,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마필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6번마 웅진화성의 앞선이 무너진다면 언제든지 강력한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고, 자, 3번마 색달 최고가 많이 또 인기를 끌 수 있겠지만 저는 복병권을 보자면 1번마 1급 질주가 저는 복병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매번 지금 최근 들어서 게이트가 외곽을 맞으면서 초반 전개가 조금 불안했던 모습이었는데 주행도 점점 내측 기댐이 점점 많이 잡히는 모습이고, 지금 훈련 때 본다면 컨디션은 많이 올라와 있던 모습이에요. 게이트가 안쪽을 맞았기 때문에 충분히 선행까지 또 치고 나갈 수 있는, 순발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복병만은 1번 1급 질주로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 4번, 6번, 7번을 자, 좀 좋게 보는 제주 4경주였습니다. 자, 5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잡았습니다. 추천 경주로 잡았는데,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인기마 접전에서 끝날 수 있겠지만, 자, 불안한 인기마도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직전에 대박기운이 우승을 거뒀는데 이번에는 무려 핸디가 너무 올랐어요. 5.5kg가 오른 60kg를 짊어졌어요. 체중도 250다만데 60kg를 짊어졌기 때문에 좀 불안한 인기마로 보도록 하겠고, 자, 휴양을 다녀온 마필들, 자, 신흥신앙, 뭐 가속직진, 뭐 빅이벤트, 자, 비치영웅 등, 자, 이런 마필들이 지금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자, 이번 경주는 대박기운이 현장에서 뭐 마필 상태만 이상하면 무조건 제끼고 들어갈 수 있고, 자, 중심권 한방 조합은 지금 휴양 마필들에게 있어요. 휴양 마필. 그만큼 마필이 좋아졌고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배당에 관계없이 휴양 마필 쪽으로 한방 주력으로 때리는 제주 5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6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휴양을 다녀온 자, 3번마 또리장군이 가장 눈여겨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핸디 중량 59.5kg를 짊어졌지만 순발력에서는 가장 앞서 있다. 순발력에서는 이 마필을 이길 자가 없다. 단독 선행이에요. 자, 이 마필 지금 15조로 11조가 지금 문을 닫는 바람에 15조로 마방을 옮겼는데, 자, 이 마필을 지금 출전을 시키면서 태흥강자, 자, 순발력이 빨랐던 직전에 우승을 했던 태흥강자가 지금 출전을 포기했습니다. 출전을 포기했고 지금 15조 강영진 조교사님이 훈련시킬 때 마필이 상당히 날렵해진 모습, 옛날 때는 뭐 둥글게 몸이 뚱뚱했던 모습이었는데 그만큼 외부에서 사양관리가 되었는지 단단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3번마 또리장군은 뭐 내측 기댐이 있지만 선행을 가면 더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3번 또리장군을 중심권에 놓고 한번 인기마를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안쪽에 있는 2번 수비와 1번 번개제왕도 많이 팔릴 수 있지만 승군전이고 상대가 워낙 강해졌습니다. 자, 5번 명품명장은 뭐 직전부터 마필이 선행을 안 가더라도 자, 충분히 뭐 혈통 기대치가 있는지 자, 선의권에서도 자기 기량을 발휘했던 그런 마필이고, 그때 광명황제도 바로 다음 경주에서 또 입상을 하면서 자기 기량을 발휘했던 그런 마필이고, 자, 6번 금쪽이가 왜 직전에도 왜 내측으로 주행을 하는지 조금 아쉬웠던 경주지만, 자, 이번에는 편성은 직전보단 저는 좀 약해졌다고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강력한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고, 자, 9번마 오라동이 지금 승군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뭐 안쪽에 있는 1번 수비와 2번 번개제왕도 지금 승군전을 치르고 있지만, 자, 9번 오라동은 직전에 저는 핸디 중량으로 무너졌다. 53.5kg라면 충분히 예전에도 청룡왕자나 뭐 지리산과 거의 맞먹을 정도로 뛰었던 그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에서 아까도 뭐 드림명성과 병합을 할 때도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핸디가 내려온 만큼 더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다. 9번 오라동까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번 또리장군을 놓고 5번 명품명장, 6번 금쪽이, 9번 오라동까지 보는 제주 6경주였습니다. 자, 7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 접전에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충마 선정이 상당히 중요하다. 충마 선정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1번마 봉성대로 많은 인기를 끌죠. 직전에 늦발을 하면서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다만 문제점은 이 마필이 내측으로 기대는 그런 모습이었고, 자, 명문대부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최근 들어서 부진을 면치 못하다가 직전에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이 보였고, 자, 이번에는 강수한 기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겠고, 자, 5번마 장타치강이 18조로 마방 이동 후 선행을 잡고, 자, 우승을 하면서 지금 승군을 했어요. 그때는 60km, 이번에는 55.5km이기 때문에, 자, 순발력에서는 뒤지지 않습니다. 선행을 또 잡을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직전에 선행을 잡지 않더라도 천비왕자나 그런 마필을 여유있게 이기면서 지금 승군을 하였어요. 다만 문제점은 지금 휴양을 다녀왔다는 것이 좀 문제점이에요. 그리고 뭐 4번마 황금시대 직전에 좀 늦은 추입을 하였고, 자, 그리고 휴양을 다녀온 5번 서부평정도 많이 팔려요. 박성광 기수가 자, 이 마필은 휴양을 다녀오면 그만큼 기량을 발휘하는 그런 마필이더라고요. 자, 휴양을 다녀왔기 때문에 또 변화를 보여줄 수 있다. 자, 5번, 6번 서부평정도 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외곽에 있는 9번마 금총대박은 직전에 입상을 하였지만 안쪽에 빠른 마필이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인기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충분히 훈련 때 보니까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 있고 자기 기량을 펼칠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있어요. 자, 한두가 있고 이 마필 외에 복병권 한두가 지금 복병권 한 마리가 지금 끼어 있습니다. 배당에 관계없이 한번 때리는데, 자, 여기서 아까 이 말씀드렸던 곳에서 충분히 자기 기량을 펼칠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숨어져 있어요. 그만큼 컨디션도 올라왔기 때문에 이번에 충분히 강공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 마필을 놓고 자, 배당에 관계없이 추천을 드리는 제주 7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8경주입니다. 제주마 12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는 혼전도가 있는 그런 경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었으나 자, 아쉬웠던 경주력을 보였던 9번마 화중지역. 자, 5연승을 달리다가 직전에 자, 바로 무너졌어요. 무너졌는데 자, 예상외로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자, 이번에 자, 충분히 선행을 잡을 수 있는 저는 그런 편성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뭐 7번 동백여신을 빼고는 뚜렷한 선행마가 없다. 자, 9번 화중지향이 선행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7번마 동백여신이 지금 13조에서 1조 마방으로 옮겼는데 직전에 마지막에 올라오는 탄력적인 걸음 너무나 좋았죠. 너무나 좋았고, 자, 이 마필이 지금 훈련 때 뭐 꼬장을 부리면서 안 들려는 모습이었는데, 자, 1조로 마방을 옮기면서 강수환 기수와 계속 호흡을 맞췄고, 자, 신흥신화와 병합을 할 때도 탄력적인 걸음은 여전히 좋습니다. 핸디 중량 57kg가 올랐지만 이 마필은 59.5에서도, 60kg에서도, 58kg에서도 그만큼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줬던 그런 말이기 때문에 자, 57kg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7번 동백여신도 이번 경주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양 이후에 지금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켰던 박성광 기수가 올라탄 태산수가 지금 직전 경주 너무 외곽을 돌면서도 마지막까지 입상을 하였고, 대성대왕이 그 다음 경주에 바로 1등급에서 자, 입상을 하면서 그런 마필을 이겼던 말이에요. 그만큼 컨디션이 좋았죠. 좋았던 모습이었고, 자, 지금 문현진 기수로 바뀐 5번마 미래세상. 자, 화중주양이나 뭐 태산수나 뭐 동백여신 등이 무너지면 언제든지 강력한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 5번마 미래세상이 문현진 기수로 바뀌면서 강력한 추입력을 지금 대기시키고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훈련 때도 뭐 컨디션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 5번 미래세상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2번 태산수, 5번 미래세상, 7번 동백여신, 9번 화중지향 이 사두를 보는데 저의 입장에서는 7번 동백여신을 좀 강력하게 보는 제주 8경주였습니다. 자, 오늘 8개의 경주 다 풀어봤습니다. 자, 다 풀어봤는데 경마팬 여러분들, 자, 혼전도가 있는 경주가 상당히 거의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휴양말들이 계속 지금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혼전도가 있다고 이렇게 보는데, 자, 경마팬 여러분들 현장에 가서 휴양마들, 자, 체중 변화를 잘 살펴본 후에 공략하시고요. 자, 인기마에 거의 맹심하지 말고, 자, 비인기마라도 현장에 가서 컨디션이 올라온다면 그 마필을 꼭 한 번씩 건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토요 경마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